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BMW X3 중에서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X3 30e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 대한 인테리어와 실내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X3 302 시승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시승기는 별도의 영상으로 마련해놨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X3 302의 실내 기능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핸들 왼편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왼편에는 도어 캐치가 마련되어 있고 그 옆쪽에는 도어를 잠그고 해제하는 버튼과 메모리 시트를 2명까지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메모리 시트는 시트와 사이드미러 핸들의 위치, 이렇게 세 가지가 저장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보면 가장 위쪽에는 트렁크를 열고 닫는 버튼과 좌우측 사이드미러 방향 조절, 이 버튼은 사이드미러 수동으로 접고 펴는 버튼과 4개의 오토 윈도우, 그리고 뒤에 창문 못 열게 락을 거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문을 한번 열어보게 되면 창문은 별도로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홀겹으로 되어 있으나 방음 능력은 꽤나 뛰어난 편이라고 느꼈고요. 이중접합 유리 못지않게 정숙성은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손잡이 부분 마련되어 있고 손잡이 부분에는 듀얼 스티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듀얼 스티치로 마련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이런 부분에서도 느껴볼 수 있고요. 가죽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고급스러운 가죽으로 마련되어 있진 않고 인조 가죽으로 전체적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따로 하만 카돈이 마련되어 있진 않고 기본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왼쪽 부분에서는 라이트와 관련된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고 오토로 놓고 사용하시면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M 핸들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530i M 스포츠 패키지 핸들과 100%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530i와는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들만 살짝 다르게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모두 동일합니다. 핸들 왼편에는 반자율주행과 관련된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반자율주행 세팅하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 핸들 조향 어시스트를 동시에 켜고 앞차와 차간거리 유지하고 속도 조절, 그리고 다시 시작하거나 기능 해제, limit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능 해제는 물론 브레이크를 밟아도 기능 해제되고요. Paddle shift는 핸들 뒤편에 좌측과 우측 모두 다 upshift, downshift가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오른편에는 볼륨 조절하고요. 이전 곡, 다음 곡, 그리고 음성 인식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 조작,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도 바꿀 수가 있게 되고요. 통화를 받고 끊는 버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요. PHEV 모델이라서 조금 다른 정보들이 있습니다. 정중앙에는 eDrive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부분에서 조금 다른 부분들이 생성이 됐는데, 일단 여기 정 가운데 있는 31.1km라고 되어 있는 건 제가 현재까지 전기로만 주행한 거리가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현재 시승하면서 전기로만 주행한 거리가 31.1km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comfort 모드, driving 모드는 총 3가지 모드가 존재하는데 eco pro, comfort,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표시해 주게 되고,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은 Max eDrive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eDrive 모드를 또 세 가지로 표시해 주게 되는데요. Auto eDrive와 Max eDrive, 배터리 컨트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Auto eDrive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가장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해주는 모드고, Max eDrive 모드 같은 경우에는 오직 전기 모터로만 주행이 가능한 전기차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충전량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늘릴 수 있는 모드가 배터리 컨트롤 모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가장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드는 Auto eDrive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Auto eDrive 모드로 놓고 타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이 차량을 받았을 때, 시승 차량을 받았을 때 여기 있는 정보가 현재 배터리량으로 전기로만 주행 가능한 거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차량을 처음 받았을 때가 5km였습니다. 5km에서 이 차량을 받았기 때문에 충전량을 늘리기 위해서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조금 적극적으로 사용한 결과 지금 현재는 15km까지 늘어난 상태입니다. 거의 3배가 늘어났고 충전량이 이 정도에서 지금 50%까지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별도로 직접 충전하지 않고 회생제동을 통해서만도 이렇게 절반 이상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Steering wheel 같은 경우에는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은 편이고 소재도 고급스러운 편이고요. 혼 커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티치로 한 땀 한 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은 여기서 켜고 끌 수 있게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센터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10.25인치로 되어 있는데 확실히 12.3인치보다는 조금 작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메뉴를 표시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은 없는 느낌이고, 카에 들어가서 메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정보에 들어가 보게 되면 내 차의 주행 데이터도 여기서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주행 시작 후로 설정할 수도 있게 되고요. 주유 후나 충전 후, 그리고 출고 후 이렇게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출고 후로 놓게 되면 이렇게 또 바뀌게 되죠. 출고 후에 전기로만 주행한 거리는 91.3km라고 나와 있게 되네요. 제가 오늘 주행 시작한 후에 연비는 9.3이네요. 9.3으로 연비가 나와 있게 되고, 그리고 에너지 이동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엔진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모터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와 같은 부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상태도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check control message, 지금 연료 레벨이 낮은 상태여서 이렇게 연료 레벨이 낮으면 check control message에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충전 냉난방 계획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은 원격 시동, 시동을 걸지 않아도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미리 시간대별로 설정을 해놓으면 그 시각에 에어컨이나 히터가 작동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시간을 여기서 설정하게 되면 만약에 현재 시각이 16시 12분이니까 내가 17시에 공조 세팅을 켜겠다라고 하면 17시에 에어컨이 켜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설정할 수도 있게 됩니다. 선호하는 시간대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 보면 다양한 기능들을 또 설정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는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높이와 회전, 그리고 밝기도 설정할 수 있게 되고 나오는 정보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실내 조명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조명에서는 ambient light 색상을 조절할 수 있게 되는데, 색상은 메르세데스 벤츠처럼 그렇게 화려하고 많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색상의 종류는 5 시리즈랑 똑같네요. 나오는 범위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실질적으로 낮에는 아예 안 보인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러한 인테리어 감성은 BMW가 메르세데스 벤츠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10.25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많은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게 되고요. 시동 버튼은 왼편에 마련되어 있는데 조금 이렇게 비스듬히 꺾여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특이하죠? 이렇게 좀 이렇게 꺾여 있어요, 각도가. 송풍구 디자인은 조금 투박하게 돼 있어요. BMW 차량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비상등 마련되어 있고요. 이 버튼은 전체적으로 차량의 안전 기능들을 끄거나 individual로 구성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서는 오디오 메뉴나 볼륨 전원, 그리고 여기서는 원하는 메뉴를 저장해 놓을 수도 있게 되고요. 튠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서는 공조 세팅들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메뉴를 눌러보게 되면 여기 중앙 모니터에서도 메뉴를 조절할 수 있게 되고, 여기는 바람의 방향, max AC, 앞유리 성에 제거, 뒷유리 성에 제거, 오토 버튼 마련되어 있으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둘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통풍 시트는 거의 트나 마나한 그런 느낌이에요. 거의 느낌이 없습니다. 여기서 바람의 세기 조절할 수 있게 되고, 이 버튼 누르면 오토가 꺼집니다. 동승석에도 통풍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서 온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동승석의 바람의 방향, 싱크, 내부 공기 순환, 에어컨 버튼 마련되어 있고, 하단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어서 충전하기 되게 편한 위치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충전되죠. USB 포트, 컵홀더 2개, 여기는 시거잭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버도 마련되어 있어서 커버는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 저 안에도 X3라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오너 입장에서는 되게 만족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죠. 이런 부분들까지도 세련되게 신경을 썼다라는 부분이 있고, 기어 변속기는 5 시리즈랑 똑같습니다. 전자식 기어 변속기로 되어 있어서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 버튼식이나 다이얼식이 아니라서 헷갈릴 일도 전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기어 변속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일 위쪽에는 ESP 끄는 버튼과 드라이빙 모드는 총 3가지, 이 드라이브 모드도 여기서 변경이 가능하고요. 주차 센서를 끄고 켜는 버튼과 다운힐 어시스트도 마련되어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서는 다이얼 통해서 메뉴 조작할 수 있게 되고요. 위쪽에는 메뉴, 내비, 맵과 같은 기능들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백과 옵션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armrest 열어보면 안쪽 수납 공간은 꽤나 깊은 편이에요. 그리고 USB는 C타입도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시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단단한 편입니다. 되게 단단한 편이고 제 개인적으로 제 체형에는 조금 맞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조금 불편했고 5 시리즈 시트가 확실히 편하다라는 걸 X3 타면서 이번에 한 번 더 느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썬루프를 여기서 열고 닫을 수가 있게 되는데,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기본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넓은 개방감을 보여줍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레일이 마련되어 있고 이렇게 완전히 오픈하면 상당히 넓은 시야를 보여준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여기 중앙을 누르게 되면 좌우에 있는 라이트가 모두 다 켜지게 됩니다. 앞좌석 리뷰에 이어서 이번에는 뒷좌석으로 가서 뒷좌석 공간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X3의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을 제 포지션으로 맞춰 놓게 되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뒷좌석이 굉장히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좁다라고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X3 뒷좌석의 특징은 이 버튼 통해서 시트 recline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각도를 앞쪽으로 바꿀 수도 있고 더 뒤쪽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왼편에 있는 시트는 가장 뒤쪽으로 각도를 젖혀 놓은 상황이고, 저기 오른편 싱글 시트는 지금 각도를 중간 정도로 해놓은 편인데 여기 이렇게 각도 차이 보이시죠? 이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X5도 뒷좌석 각도 조절이 안 되는데 X3는 뒷좌석 각도 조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한번 당겨 볼게요. 당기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이 정도 올라오고, 이게 가장 세워져 있는 모습이에요. 각도 차이 보이시죠? 세워져 있는 각도와 여기 이렇게 살짝 올라와 있는 각도, 각도를 좀 더 눕혀 볼게요. 완전히 눕히면 또 이 정도 차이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recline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뒷좌석에 탔을 때 무릎 공간은 이 정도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앞좌석을 제 위치로 맞췄을 때 이 정도 넉넉한 무릎 공간 충분히 넉넉해요. 충분히 넉넉한 공간 나오게 되고, 옆을 보게 되면 수동식 선블라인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동급에서 사실 찾아보기 힘든 부분이죠. 수입 차량 치고는 이런 부분도 마련되어 있다. 여기 보면은 X라고 이렇게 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창문은 내려보면 완전히 다 내려갑니다. 이렇게 살짝 올라오는 게 아니라 완전히 완벽히 다 내려가는 창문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여기 뒤쪽에도 창이 넉넉하게 있어요. 창은 넓은 편이고요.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 열선 시트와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분들은 잘 되어 있죠. 3존으로 되어 있는데 온도 조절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아주 좋아요. 밑에는 C타입 케이블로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armrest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각도 차이 보이시죠? 이게 중간 각도고 이 가장 뒤로 눕혀놓은 각도입니다. 그래서 armrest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armrest를 내려보면 컵 홀더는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덮개가 마련되어 있어서 덮개가 없는 구조보다는 확실히 좀 깔끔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여기를 당겨보면 이 가운데 있는 시트만 이렇게 별도로 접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4대2 대 4로 시트는 이렇게 접을 수가 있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에서 바라본 파노라마 선루프는 상당히 넓은 개방감을 보여줍니다. 이번엔 트렁크 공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하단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손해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정도가 일반 X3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좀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 정도 손해보는 공간이 생긴다. 이 부분은 뭐 GLC 300e도 그렇고 PHEV 차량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약간의 트렁크 공간에서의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쪽을 열어보게 되면 이 정도까지밖에 안 열려요. 나머지는 배터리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기는 긴급 충전기인데 220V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20V로 충전하는 건 가정용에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뭐 누진세가 발생할 수도 있고 충전 시간이 완속이라서 엄청 빠르진 않기 때문에 그런 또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luggage 스크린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건 탈착이 물론 가능합니다. 그래서 트렁크 용량이 SUV라서 사실상 그렇게 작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손해보는 공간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XC302 고려하시는 분들은 트렁크 용량의 차이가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 X3 중에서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X3 30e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의 실내 인테리어 기능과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옵션적으로 크게 부족한 부분은 없지만 인테리어가 좀 올드한 느낌이 많이 들고 세련된 느낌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큰 것 같습니다. BMW 오너인 제가 보더라도 특히나 여기 센터 fascia 디자인은 많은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핸들은 그래도 그나마 봐줄만 한데 여기 있는 센터 fascia 디자인은 너무나도 올드하고 예전 BMW의 모습에서 크게 바뀌지 않은 부분이라 이런 부분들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장 먼저 바뀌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가장 시급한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BMW X3 30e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